경찰관들이 모처럼 경찰서를 벗어나 초록빛으로 물든 숲길을 걷고 차 한 잔을 나누며 소소한 일상을 즐깁니다. 오늘만큼은 수사나 업무 처리에 무게를 내려놓고 오로지 자신의 마음에만 집중하는 시간을 갖습니다.
좋은 걸 와서 좋은 걸 보고 동료들하고 간단하게 뭐 힐링하고 이야기하고 차 마시면서도 좀 좋은 이야기하고 이런 문화 자체가 사람한테 저희들한테 힐링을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.
경찰관들의 업무 스트레스를 줄이고 치유의 시간을 위해 마련된 숲 힐링캠프 덕분입니다. 실제 경찰관들은 충격적인 사건 사고를 마주하는 등 예측할 수 없는 상황에 자주 노출되는 데다 악성 민원과 소송으로 직무 스트레스가 높아 정신적 손상 위험이 높은 직업으로 꼽힙니다. 국감 자료를 보면 우울증 치료를 받은 경찰은 최근 3년 사이 70% 가까이 늘었고 외상후 스트레스 치료 건수도 50% 정도 늘었습니다.
사건 현장을 진행해야 되고 또 마음적으로 또 대민 업무를 수행하다 보니까 굉장히 스트레스가 높습니다. 그에 맞춰서 산림 치유를 통해서 직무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.
특히 외상후 스트레스 치유에도 숲이 큰 효과를 발휘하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심리치료에서 적극 활용될 예정입니다. KBS 뉴스 박지윤입니다.